안녕하십니까. 네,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 광주시 초월역 인근에 나와 있습니다. 여긴 테라스 세대인데요. 네, 여기 딱 하나 나와 있습니다. 총 10개의 동이고요. 또 무엇보다 도보로 3분 정도 걸어 나가면 광역버스, 생활권이 다 있고, 또한 버스 타면은 초월역으로 바로 갑니다. 아무거나 타면. 분양가도 지금 굉장히 저렴해요. 네. 총 10개 동이라서 대단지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다시 나간다 하더라도 상당한 장점이 있죠. 예, 여긴 테라스 세대고요. 무엇보다 대단지 또한 도보 5분 거리의 모든 생활권, 역세권까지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요거 아까운데요. 요즘에 고객님들 분양가들 다 아시죠? 상당히 높습니다. 근데 여기는 저렴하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진접하게 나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계단 없이 바로 엘리베이터를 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엘리베이터도 13인승입니다. 네, 그리고 좌측에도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 우측은 신발장 3칸짜리로 되어 있습니다. 네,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문이 폴딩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밀어도 되고 당겨도 되고. 네. 스위치는 여기에 있습니다. 일괄소등 전자 센서로 되어 있고요. 턱이 굉장히 높아가지고 흙이 위로 넘어올 일이 없습니다. 전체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네. 현관에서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우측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측방. 네. 여기서도 테라스가 나갈 수 있고요. 테라스 세대입니다. 네, 테라스 세대고, 여기서도 테라스 나갈 수 있고, 네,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고요. 전창이 다 시스템 창호입니다. 또 여기 통창이죠. 각 방마다 개별 난방 됩니다. 그다음에 현관에서 들어오면서 우측입니다. 네, 여기는 우측인데요. 들어오면서 이제 좌측이죠. 좌측엔 공용 욕실, 네, 욕조 들어가 있고요. 또 비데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세면대 위에 수납장 잘 되어 있고요. 이 금액 찾을 수가 없습니다. 네, 지금 이 근처에 나와 있는 금액에도 여기서 몇 천을 더 줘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방, 여기도 통창으로 되어 있고요. 통창으로 되어 있고, 두 번째 방 보셨고, 주방 안내해 계십니다. 네, 주방 보시면 오른쪽이 냉장고 부스 2대 들어갑니다. 네, 상당히 크죠. 그리고 이 앞쪽에다가 식탁 6인용까지 둬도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 앞쪽에 여기 장 다 열리는 거고요. 수납장. 그리고 위에 보시게 되면 약간 아이보리 톤인데요. 굉장히 좋은 거 쓰셨어요. 광파공기는 삼성 거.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밥솥 두는 공간. 또 이쪽에 수납장들 되어 있고, 삼성 식기세척기 또한 인덕션도 삼성입니다. 가격대가 좀 있죠. 자, 후드도 대형 후드입니다. 3칸짜리 필터 파스코 제품. 얘도 가격대가 있습니다. 싱크볼도 사각형 굉장히 깊게 되어 있습니다. 전기 콘센트가 이쪽에도 있어서요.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좋은데요. 위에 또 식탁 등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다음에 다용도실 안에다가 세탁기 건조기 넣으셔도 여유 공간 충분히 남고요. 제가 안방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테라스 쪽 나가보겠습니다. 안방 들어가시다 보면 코메스 제품 웰페도 있고요. 개별 난방 되고, 이 문이 보통 빌라 이런 문 안 쓰이죠. 그래서 이 문은 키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한번 닫아 볼게요. 네, 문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그래서 위에 레일도 되어 있고 문을 열면은 딱 걸려요. 일반 빌라에 들어가는 문이 아닙니다. 보통 전원주택에 들어가는 그런 고급형 문이죠. 네, 그런 모습을 띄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열고 들어가면 얘가 이렇게 문이 딱 걸립니다. 자동으로. 안방 보시겠습니다. 네, 문의 천장 중앙등 되어 있고요. 여기서 테라스 나갑니다. 안방에서 작은 방에서 거실에서 테라스 다 나가고요. 네. 시스템 에어컨은 이쪽에, 얘도 무풍 시스템 에어컨입니다. 잠잘 때 무풍 켜놓으면 조용하죠. 시원하면서. 여기 또 드레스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드레스룸 시공되어 있어서 안에 보시면 굉장히 넉넉합니다. 물론 바깥에다가 붙박이장 시공해도 돼요. 여기 또 위에다가 흡입기를 이렇게 해놨어요. 환기구를. 예, 또 환기창 중요하죠. 시스템장 너무 넉넉합니다. 서랍장도 있고, 그 다음에 안방 욕실, 샤워 부스로 되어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여기도 비데가 들어가 있습니다. 비데 2대. 수전도 다 메탈로 써갖고 좋은 걸로 썼습니다. 그리고 여기 세면대는 이쪽에 있어요. 뒤에.
네. 그래서 대림 제품으로 썼고요. 네. 좋은데요. 자, 마지막 이 금액 찾을 수 없습니다. 자, 거실 주방에서 거실 쪽 보여드릴게요. 상당히 넓은데요. 네, 이 바닥을 전체 면적을 쓰는 겁니다. 보시면은 위에 실링팬 시공되어 있어요. 그래서 무덥지 않은 날 실링팬만 켜도 여기서 시원합니다. 소파 자리는 이 뒤에겠죠. 물론 뒤에다가 TV 둬도 됩니다. 근데 여기다 소파 두고 TV를 여기 보시면 되겠죠. 위에 실링팬 하고, 네, 오픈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모든 창은 KCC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고요. 테라스 나가는 곳 나가보겠습니다. 자, 전기 콘센트 있고 외벽은 다 라임스톤 대리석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네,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앞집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자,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자, 테라스는 그냥 널찍합니다. 거실에서 나왔는데, 네, 여기 수도 되어 있어서 여기서 물놀이 하기 좋아요. 요즘에는 요 방부목도 네, 100% 나무가 아니라서 뭐 칠을 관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 끝까지. 자, 요거 빨리 오셔서 예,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